주식 관련해서 일반적인 문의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작성해 가지고 아바타로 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멤버십 분들은 바로 이제 보실 수 있게 제 얼굴을 보여드려야죠. 그렇게 해서 어, 타점 라인 쭉쭉 그어가면서 제 나름대로 기준의 타점 그런 것들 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요. 나머지 최근에 뭐, 어, 이슈가 많이 됐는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반적 제가 무료 법률 상담을 해주고 있는 부분에서 일반적인 그런 법률도 제가 작성해가지고 아바타로 해서 편하게 그냥 쭉 올려드릴게요. 어, 너무 과하게 들어가는 거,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문의, 어, 제 경험을 녹여서, 어, 올려드리도록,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음, 조금, 어, 멤버십 들어와 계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어, 치중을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뭐 기존에 뭐 올려놓은 게 뭐, 어, 생뚱없이 붙여넣기 아닙니다. 어, 제 기준에서 막 그대로 해서 작성해서, 어, 상황별로, 그러니까 법률도 상황 by 상황 비슷비슷한 상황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대로 녹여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